It's my girlfriend.
I've got your picture of me and you. Turning Japanese, I think I'm turning Japanese, I really think so.
2002년에 개봉한 영화 스파이더맨, 2007년까지 3편의 시리즈가 나왔고 현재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마블 슈퍼히어로 영화의 조상격인 작품인데요. 1편이 개봉한 지 20년이 다 되어가지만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스파이더맨 영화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스파이더맨 트릴로지에 출연했던 배우들의 출연작과 이후 근황을 준비했습니다.
Who are you?
Your friendly neighborhood Spider-Man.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이지만 히어로답지 않은 찌질함을 보여주는 히어로, 그럼에도 미워할 수 없는 스파이더맨 트릴로지의 스파이더맨, 피터 파커 역의 배우는 바로 토비 맥과이어입니다.
Who am I? I'm Spider-Man.
토비 맥과이어는 TV 아역 배우 출신으로 1993년에 영화 데뷔를 하는데요.
Hey, Lucas, man, that was great. Well, why don't you just put some broccoli in there?
데뷔 이후부터 단역, 조연, 주연을 가리지 않고 활발한 활동을 하며 1999년에는 영화 플레전트빌에 출연해 최우수 신인 배우상도 받았습니다.
Is far from reality.
What happened?
I'm not sure.
그러던 와중에 2002년 그의 이름을 세계에 크게 알린 영화 스파이더맨에 출연합니다.
Up, up, and away, Web!
그리고 2007년까지 3편에 걸쳐 스파이더맨 시리즈에서 피터 파커를 연기하죠. 영화 스파이더맨 이후에는 영화 제작과 더불어 계속 연기 활동을 하고 있긴 하지만 아쉽게도 많은 활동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데요. 영화 해리포터 시리즈에 출연해 해리포터 이미지가 강하게 굳어져 마음고생을 한 다니엘 레드클리프처럼 토비 역시 스파이더맨의 이미지를 벗기 위해 마음고생을 심하게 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불법 도박 혐의로 기소되기도 하며 대중들에게 이미지도 많이 상했었죠. 그가 개인적으로 스파이더맨 이후에 많은 슬럼프를 겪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MCU의 영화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에서 빌런 미스테리오를 연기한 배우 제이크 질렌할과 같이 영화 브라더스에 출연했습니다.
What are you doing here?
그는 이 영화로 골든글러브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니콜라스 케이지가 출연했던 영화 저스티스와
Sorry to hear about your wife. Is she okay? We can take care of him for you.
톰 크루즈가 출연한 영화 락 오브 에이지의 제작을 맡기도 했었죠.
I love you.
I'm Gatsby.
His smile was one of those rare smiles that you may command you and believe in you, just as you would like to be.
토비의 절친으로 유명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같이 위대한 개츠비에도 출연, 영화 세기의 매치의 출연과 더불어 제작에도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에는 애니메이션 보스베이비의 더빙에도 참여했죠.
There's always someone trying to take what's yours.
1997년부터 그는 유명한 음악 프로듀서인 퀸시 존스의 딸 라시다 존스와 교제하며 약혼을 발표했으나 3년간 교제하다 헤어지게 되고 2007년에 보석 디자이너인 제니퍼 메이어와 결혼하여 아들과 딸을 낳고 잘 사나 싶었는데 2016년에 이혼을 하고 맙니다. 그리고 2018년부터는 17세 연하의 모델인 타티아나 다이어트맨과 연애를 해오고 있습니다. 현재 MCU에서 제작이 확정된 톰 홀랜드의 스파이더맨 세 번째 단독 영화에서 토비가 출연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I mean, look at yourself.
토비뿐만 아니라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앤드류 가필드도 같이 출연한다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 2편에서 일렉트로를 연기했던 제이미 폭스가 MCU의 스파이더맨 3편에 빌런으로 출연이 확정됐고, 그가 MCU의 스파이더맨 시리즈로 넘어올 수 있는 계기가 다른 차원을 이어줄 수 있는 멀티버스라는 점이 루머에 불을 지폈는데요.
I'm sorry, your world? This is Earth, Dimension 616. I'm from Earth 833.
I'm sorry, you're saying there's a multiverse?
거기에 더해서 그가 SNS에 3명의 스파이더맨과 자신이 연기한 일렉트로가 함께 나온 이미지를 올린 게 루머를 더욱 확산시켰죠. 물론 제이미 폭스의 개인 SNS 글을 발단으로 불거진 루머이기 때문에 크게 신빙성은 없지만, 이 사실에 대해서 스파이더맨의 판권을 가지고 있는 소니 픽처스는 허위 사실이라고 부정하지 않고 아직 캐스팅이 확정되지 않았다며 애매모호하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소니 픽처스는 이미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를 통해 멀티버스라는 소재를 다뤄봤었는데요. 좋은 흥행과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마냥 가능성이 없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 저를 포함한 많은 스파이더맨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툭하면 납치당하고 매 시리즈마다 다른 남자를 만났던 전설의 히로인
There's someone else. I've fallen in love with someone else.
메리제인 역의 배우는 바로 커스틴 던스트입니다. 그녀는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커스틴 던스트는 1989년 7살의 나이로 데뷔한 아역배우 출신입니다. 그녀는 아역 시절부터 다양한 영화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크게 올렸습니다. 뱀파이어와의 인터뷰에서 어린 뱀파이어인 클로디아 역으로 출연했었는데요. 11살의 나이로 골든글로브 시상식에 여우조연상 후보에도 오르게 되죠. 또 아역 시절 그녀의 유명한 출연작은 쥬만지도 있습니다.
Just give me the dice and you can go home. You don't have to play.
Thank you, Alan. Oh my God! How could you do that? Go on, read it.
영화 브링 잇 온에도 출연했고
Oh my God!
이 당시 그녀의 나이는 18살이었습니다. 그리고 2002년부터 영화 스파이더맨 트릴로지의 3편에 걸쳐 메리 제인 역으로 출연하죠. 2004년에는 짐 캐리가 출연한 멜로 영화 이터널 선샤인에도 출연했습니다. 2008년 갑자기 그녀는 더 베이퍼라는 가수의 Turning Japanese라는 노래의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하는데
I've got your picture of me and you. Turning Japanese, I think I'm turning Japanese, I really think so.
활발한 활동을 하던 와중에 우울증에 걸려 약물 중독에도 빠지게 되는데요. 치료 과정에서 활동이 뜸해지고 슬럼프에 빠졌던 그녀를 되살려준 영화는 멜랑콜리아였습니다. 그녀는 이 영화로 칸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죠. 그리고 2015년에 그녀는 TV시리즈 파고 시즌2에 출연하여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줬었는데요. 작중에서 부부를 연기한 배우인 제시 플레먼스와 2008년 초에 약혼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그해 봄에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Hello, my dear.
스파이더맨 트릴로지 1편의 메인 빌런인 그린 고블린. 영화 스토리가 진행됨에 따라 광기가 짙어지는 모습에 어릴 적에는 그린 고블린을 보고 무서움까지 느껴졌었는데요. 그린 고블린인 노먼 오스본을 연기한 배우는 바로 윌럼 더포입니다. 그는 1980년대에 영화 데뷔를 한 배우인데요. 지금까지도 활발한 활동을 하며 100편 이상의 영화에 출연한 베테랑 배우입니다.
Finish it, maybe in 3 or 4 years, we can do something. I thought,
명작 전쟁영화 플래툰에 출연해 처절하게 죽는 명장면을 보여줬었는데요. 그 덕분에 아카데미 시상식 남우조연상 후보에도 오르게 됩니다. 톰 크루즈와 함께 영화 7월 4일생에도 출연, 잉글리시 페이션트에도 출연했죠. 크리스찬 베일과 아메리칸 사이코에도 출연. 그리고 2002년에 스파이더맨 트릴로지 1편의 메인 빌런 그린 고블린 역으로 출연합니다.
Peter, don't tell Harry.
애니메이션인 니모를 찾아서와 도리를 찾아서에서 치과 어항에 사는 물고기 길을 연기하기도 하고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에도 출연, 키아누 리브스의 액션 영화인 존윅 1편에도 출연합니다.
Nobody touch it. Gil commands respect just out.
그는 플로리다 프로젝트에도 출연하는데요.
Okay, I warned you, one drip and you're out.
그는 이 영화로 많은 영화제에서 남우조연상을 수상하죠.
I love you too!
윌럼 더포는 2018 베를린 영화제에서 공로상에 해당하는 명예 황금곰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스파이더맨에서 그린 고블린이었던 그는 이제 DC 영화에도 출연하는데요. 영화 아쿠아맨에서도 윌럼 더포가 출연합니다. 고흐 영원의 문에서라는 화가 반고흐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에 출연하는데요. 반고흐의 자화상과 영화 포스터가 엄청난 싱크로율을 보여주죠. 그는 천의 얼굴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배우인데요. 최근에는 그를 조커로 분장시킨 유튜브 영상이 올라왔었는데 엄청난 싱크로율에 인터넷에서 화제가 됐었습니다.
People have suggested that I fix them, but I like my gaps.
스파이더맨 트릴로지 2편에 메인 빌런으로 등장했던 닥터 옥토퍼스.
Dr. Octopus. New villain in town. Doc Ock.
광기에 사로잡힌 mad scientist 닥터 옥토퍼스를 연기한 배우는 알프레드 몰리나입니다.
I couldn't have miscalculated.
1970년대부터 영화에 데뷔한 그는 지금까지 50년 가까이 연기를 해오고 있는 배우인데요. 1981년에 개봉한 영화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 1편인 레이더스에서 인디아나 존스의 가이드인 사티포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Give me the whip!
이후에도 TV와 영화를 오가며 활발한 활동을 하는데요. 소피 마르소와 숀빈과 함께 안나 카레니나에도 출연하고 부기나이트에도 출연,
Hear me out. I wish I'd spoken up then, but I cannot remain silent now.
Sir, we gotta split, man. We gotta go. Don't reach for your gun!
영화 프리다에도 출연하죠. 그는 이 영화로 아카데미 시상식 남우주연상 후보에도 오른 적이 있습니다.
Thinking to
충격적인 결말을 가지고 있는 영화 아이덴티티에도 출연하죠.
Do you recognize this man?
그리고 2004년 닥터 옥토퍼스 역으로 스파이더맨 2편에 출연합니다.
The power of the sun in the palm of my hand.
제이크 질렌할과 함께 페르시아의 왕자 시간의 모래에도 출연,
He has to be stopped. He has to be stopped. <laughs> So what do you know about immigration law?
실화를 기반으로 한 영화 세인트 주디에도 출연하죠.
Oh, wait, don't answer that. You can't save them all.
I can try.
그는 이전부터 애니메이션 더빙에도 많은 참여를 했는데요. 주먹왕 랄프 2편에서 더블댄 역의 더빙을 맡기도 했고, 겨울왕국 2편에서 주인공 엘사와 안나의 아버지인 아렌델의 국왕 아그나르를 연기하기도 했습니다.
I can't do it again. The muse has left far away.
앞서 소개한 그린 고블린인 노먼 오스본의 아들이자 스파이더맨인 피터의 절친한 친구인 해리 오스본. 그는 스파이더맨 3편에서 빌런인 뉴 고블린이 되어 피터에게 고통을 주지만 나중에는 오해를 풀고 힘을 합쳐 싸우는 모습도 보여주는데요. 이런 해리 오스본 역의 배우는 바로 제임스 프랭코입니다.
My name is James Franco.
1999년에 영화 데뷔를 한 그는 3년 뒤인 2002년에 스파이더맨 트릴로지에 출연하는데요.
I've been living in Los Angeles.
스파이더맨 트릴로지 3편 동안 피터 파커의 친구와 빌런, 조력자를 넘나들면서 출연합니다. 2010년에는 127시간이라는 영화에 출연하여 아카데미 시상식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르기도 하죠.
127 hours. James Franco.
혹성탈출 1편에 과학자 윌 로드먼으로 출연했습니다. 그는 연기뿐 아니라 감독과 프로듀서도 하고 있는데요.
I don't think, I think he's, I forget where he's, I think he's from.
2017년에 개봉한 디제스터 아티스트라는 영화의 제작과 감독을 맡고 출연까지 했죠. 그는 이 영화로 수많은 시상식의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으며 골든글러브에서 뮤지컬 코미디 부분 남우주연상도 수상했습니다. 또 이 영화에는 그의 친동생도 출연합니다. 그의 친동생은 영화 나우 유시미 시리즈에 출연했던 데이브 프랭코라는 배우입니다. 다른 스파이더맨 시리즈에서는 메인 히로인으로도 등장하지만 스파이더맨 트릴로지에서는 큰 비중 없이 찌질한 피터의 복수에 이용당하는 불쌍한 캐릭터 그웬 스테이시 역의 배우는 브라이스 달라스 하워드입니다. 그녀는 유명한 영화감독 론 하워드의 딸인데요. 론 하워드는 수많은 영화의 프로듀서와 감독직으로 참여했고 러셀 크로우가 출연했던 뷰티풀 마인드도 론 하워드 감독의 영화입니다. 다시 그녀 얘기로 돌아가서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그녀의 아버지인 론 하워드의 영화에 단역으로 출연하며 영화 데뷔를 하는데요. 2004년에 개봉한 스릴러 영화 빌리지에 출연하며 단역에서 벗어납니다. 그리고 2007년 스파이더맨 트릴로지 3편에 그웬 스테이시 역으로 출연합니다. 터미네이터 미래전쟁의 시작에도 출연하고 트와일라잇 시리즈인 이클립스에서도 잠깐 등장한 캐릭터이긴 하지만 악역인 빅토리아로 등장하죠. 그리고 2015년부터 새롭게 리부트된 쥬라기공원 프랜차이즈 영화인 쥬라기월드 시리즈에 출연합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2021년 개봉 예정작으로 소개했지만 2022년으로 개봉이 연기된 쥬라기월드 도미니언에도 출연합니다.
Welcome to Jurassic World.
Who is Spider-Man? He's a criminal, that's who he is.
악의는 아니지만 스파이더맨을 괴롭히는 빌런급의 캐릭터, 피터 파커의 고용주인 제이 조나 제임슨 편집장.
You're fired. Parker, hello. You're fired. You're fired.
Chief, the planetarium party.
Oh, right. You're unfired. I need you. Come here. Fired!
해고의 달인인 트리플 J 편집장 역의 배우는 J.K. 시몬스입니다. 1980년대부터 연기 활동을 시작한 그는 많은 영화에서 다양한 역할을 연기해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배우인데요. 1999년 스파이더맨 트릴로지의 감독이었던 샘 레이미 감독의 영화 사랑을 위하여에도 출연했습니다. 2002년부터는 JJJ 편집장 역으로 시리즈 3편에 전부 출연하죠. 영화 주노에도 출연하고 조지 클루니와 같이 영화 인디에어에도 출연했죠. 스파이더맨에서는 피터를 밥 먹듯이 해고하다가 이 영화에서는 복수를 당하게 됩니다.
This will be your last week of employment at this company.
What do you suggest I tell them?
그리고 2014년에 그는 영화 위플래시에 출연해서 카리스마 넘치는 악역 연기를 보여주죠.
5, 6, and. Count again.
1, 2, 3, 4, 1, 2, 3, 4, 1, 2, 3, 4.
Rushing or dragging?
Rushing.
So you do know the difference!
J.K. 시몬스는 위플래시로 그해의 시상식에서 남우조연상을 독식해버립니다.
The Oscar goes to J.K. Simmons, Whiplash.
이병헌 님이 출연했던 영화 터미네이터 제니시스에도 출연합니다.
You remember me? I was younger, more hair.
잔잔하고 sweet한 뮤지컬 영화 라라랜드에도 출연하죠.
It's not what you mean. What you mean is...
You're fired. Good luck in the new year.
그리고 DC 코믹스의 영화에도 출연하는데요. DC 확장 유니버스의 영화에서 그가 배트맨 시리즈의 제임스 고든으로 등장합니다. 그는 12년 만에 스파이더맨 영화에 다시 출연하는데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영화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의 쿠키 영상에서 등장합니다. 역시나 스파이더맨에게 적의를 가지고 있는 트리플 J 편집장 역으로 등장하죠.
There you have it, folks. Conclusive proof that Spider-Man was responsible for the brutal murder of Mysterio.
J.K. 시몬스는 영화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 더빙 작업도 상당히 많이 참여했었는데 쿵푸팬더 3에서 악역 카이를 연기하고 주토피아에서는 시장인 라이언 하트를 연기했죠.
Listen, we still don't know why this is happening. It could destroy Zootopia.
그리고 그는 스파이더맨 실사 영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마블 애니메이션에서 트리플 J 편집장 목소리를 연기하고 있습니다.
A job? Listen, Peter Palmer.
Peter Parker?
2021년에 개봉 예정인 소니 마블 유니버스의 영화 모비우스에서도 출연 예정이라고 하는데 스파이더맨 세계관 기반의 영화라 여기서도 트리플 J 편집장 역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 complete me. Go.